자, 볼게요. 자, 오늘은 보어인데, 자, 보어가 들어가는 문장 형식이 뭐예요? 이 형식하고 오 형식이지? 그지? 그래서 이 형식은 뭐야? 주어, 동사, 보어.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죠? 그리고 두 개를 해, 구별하기 위해서 얘는 주격 보어, 얘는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거랑 관련된 걸 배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육십, 육십 페이지인가요? 자, 육십 페이지 이제 펴보면, 자, 여기는 이제 제목에 뭐라고 돼 있어? 주격 보어라고 돼 있지? 그러니까 요 이 형식 보어 말하는 거예요. 알겠지? 자, 이 형식 보어 할 때 선생님이 떠올리라고 예문 두 개 있었는데 뭐예요? 이 형식 보어. 보어 하면 떠올리라고 했던 거? 뭐야? 어, 자, 그냥 생각해. 멍 때리지 말고. She is beautiful하고 뭐예요? She is a doctor잖아. 그치? 어, 그래서 보어 자리는 이렇게 형용사나 명사가 올 수 있다. 그거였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명사 올 때는 어떤 관계? 이퀄의 관계. 그녀 이퀄 의사다. 자, 이것도 이해를 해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명사가 올 수 있다는 건 여기 뭐 올 수 있다는 거야? 계속 똑같은 개념이야. 명사 구 올 수 있고 명사절 올 수 있다는 거잖아. 그죠? 자, 명사구 두 개 있다고 했는데 뭐 있어요?
투부정사.
투부정사랑 동명사. 자, 명사절은 세 개 있지? 명사절 대표적인 거 뭐야? that절, 주어가 동사라는 것. 자, 그 다음에 뭐야? 의, 주, 동. 그 다음에 if나 어, whether, 주어 동사예요. 근데 여기서도 이 보어에서도 if는 안 써. 알겠지? 자, 그러면 지금 if whether만 한번 보면 if whether가 명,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우리 보어 자리 오늘까지 봤는데, 그지? 주먹보에서는 어디에만 둘 다 올 수 있어? 목적어 자리에만 둘 다 올 수 있고, 주어나 보어 자리에는 항상 뭐만 쓴다? whether만 쓴다. 그지? 그것도 그런 식으로 한번 생각만 해놓으면 돼. 요즘에 나오는 문법은 잘 아닌데 그래도 학교 선생님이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해되죠? 자, 근데 형용사도 구나 절이 문법적으로는 올 수 있는데 이 서술형법으로 쓸 때 절이 안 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형용사 구가 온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이제 형용사에는 뭐가 있어요? 아이엔지랑 피피가 있지. 그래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현재 분사가 올 때는 뭐 진행의 의미나 능동의 의미인 거고, 과거 분사가 올 때는 수동의 의미, 뭐 그런 게 오는 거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얘랑 얘는 다른 거야. 얘는 명사, 명사, 동명사를 말하는 거고, 얘는 뭐를 말하는 거야? 현재 분사를 말하는 거야. 그치? 형태는 똑같아도, 알죠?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는. 자, 이거 안 적혀 있으면 적어두세요. 한번 주격보어 옆에. 자, 졸리면 손을 돌려. 졸리면 손을 돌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복습 시험 보기 전에 꼭 영상을 한번 보세요. 빠르게. 알겠어? 그러니까 다음 복습 시험이 언제야? 이거 관련된 복습 시험은 우리 이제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목요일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목요일날 여기 오기 전에 한 번 정도는 영상을 한번 빠르게 봐봐. 알겠어? 그러면은 이 복습 시험 따로 준비하지 말고 그냥 그거만 보세요. 영상을. 알겠어? 그러면 중요한 파트를 다시 한번 머릿속에 정리하면서 이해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봐봐. 여기 집중한다고 해도 집중이 안 돼. 근데 동영상으로 볼 때는 어때? 어, 내가 좀 집중 안 되면 잠깐 껐다가 멈췄다가 들을 수도 있고. 그죠? 왜냐면 집중력이 딸리면 그래. 근데 선생님도 집중력이 딸려서 그래. 알겠어? 그래서 선생님은 그래서 예전에는 학교 다닐 때는 선생님도 대학교 때도 그렇지만 시험 공부할 때, 대학교 때는 이제 과목 수가 적으니까 그런데 고등학교 때는 선생님 때는 과목 수가 많았으니까 뭐냐면 책을 여러 개를 놔. 그러니까 공부할 파트를. 그리고 하다가 한 삼십 분 정도 집중이 되게 잘 되면 막 해. 근데 그러면 이제 막 지루해. 집중도 안 되고. 그러면 이제 다른 과목 하는 거야. 선생님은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자기의 뭐 집중력이야. 근데 사람마다 다르겠지. 목표라는 걸 처음부터 끝까지 싹 끝내야 다음 거로 넘어갈 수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그지? 자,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하라 이거지. 근데 어쨌든 책이라는 거에는 선생님이 말로 설명하는 거 다 담을 수는 없잖아. 이 필기에도 그렇고. 그지? 그러니까 영상을 꼭 한번 다시 들어보라 이거지. 그러면 이거 정리되는 데는 엄청난 도움이 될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영어는 이 문법하고 구문은 어쨌든 전 숲하고 나무를 자꾸 보다 보면은 앞뒤가 막 연결되는 게 보여요. 알겠어? 그리고 이제 원칙이 먼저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예외가 이제 딱 그 다음부터 아, 여기엔 이런 예외 있지. 그러면 영어는 끝난 거야. 그 다음에는 이해는 끝난 거야. 알겠지? 그걸 여러 번 반복하면. 그러면 이제 영작 같은 거 하는 것도 쉬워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어쨌든 궁극적으로 제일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려운 거는 글 쓰는 것 자체가 어렵지만 영작이 어려워요. 그치? 왜냐면 영작은 이런 패턴들을 다 머릿속에 익숙해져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는 게 아니라. 해석은 내가 보면서 아, 이게 그거구나 이렇게 되지만. 그러니까 구문을 알면 영작하는 게 쉬우니까 어떻게 보면. 자, 적었어? 자, 그래서 예문은 이제 볼게요. 여기 내용은 이제 이거 나온 거야. 여기 뭐 ing, pp 이런 내용도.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십삼 번하고 이백십사 번을 먼저 보면, 자, 이거 한번 보면 여기는 요 이퀄의 관계라는 거를 표시를 꼭 해놔. 이퀄의 관계, 알겠죠? 어. 자, 여기는 지금 뭐 온 거야? to부정사가 온 거예요. 여기는 ing가 온 거야. 그러니까 명사절, 아니 명사구가 온 거죠? 그지? 그럼 위에 예문으로 간단히 예문하면 그녀 이퀄 의사 그거 말하는 거야. 그럼 이거 뭐야? 해석해보면 우리의 주된 목적은 다른 사람을 돕는다가 아니에요. 돕는 것이다가 돼야 되죠. 그지? 어, 그러니까 해석할 때 우리 친구들이 여기 실수하는 거는 이거야. 우리의 목적은 다른 사람을 돕는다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야. 그럼 이거 한국말적으로도 틀린 거예요. 그죠? 우리의 목표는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다. 그래서 이퀄 표시 꼭 해놓고, 자, 밑에도 봐봐. 가장 싼 교육은 다른 사람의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이다죠. 그지? 이해되죠? 그래서 요 이퀄 표시를 꼭 해놓는데, 자, 이거는 안 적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요거를 하나만 적어 놓으세요. 여기다 둘 다 he is 하고 뒤에 이렇게 적어 이렇게 이렇게 적어놔봐. 기존 친구들도 안 적혀 있을 텐데 이거 <clears throat> 한 번만 적어 놓으세요. 비교하는 거야. 저 이퀄의 관계랑. 자, 요거를 보면 왜 그러냐면 봐봐. 요거 먼저 할게. 이게 더 쉬우니까. 자, he is learning from the mistake. 밑에 똑같다고 쳐봐. 그러면 이때는 그는 다른 사람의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이다요? 아니죠. 이때는 이퀄의 관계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이퀄의 관계가 아닐 때 be ing네. 그럼 이거 뭐로 해석하면 돼? 그는 다른 사람의 실수로부터 배우는 중이다. 이때는 be ing예요. 진행 시제야. 그지? 그러니까 요 이퀄의 관계가 중요하다라는 게 그거야. 문법적으로 이해할 때는 우리 친구들이. 됐어요? 자, 그럼 위에도 봐봐. 위에도 만약에 그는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다라고 해봐. 그럼 말이 돼요? 안 되잖아. 그럼 얘도 이퀄의 관계가 아닐 때가 있다고. 자, 요거를 우리가 be to 용법이라고 해요. 알겠지? be to 용법. 자, 저거만 나. 중요한 건 아니에요. 요즘에 중요한 건 아니야. 알겠어? 자, 근데 이제 be to 용법은 그러면 해석을 어떻게 하라고 그러냐면, 뭐 이건 안 적어도 돼. 예의가 문의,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 뭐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자, 이거 해석을 한번 해보면 그는 다른 사람을 도울 예정이다. 그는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한다. 그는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 그는 다른 사람을 도울 운명이다. 그는 다른 사람을 도우려고 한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걸 외울 필요는 없고 한마디로 앞뒤 문맥을 자연스럽게 하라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런 걸 우리가 be to 용법이라고 한다. 알겠지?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서 꾸며주는 게 아니라 서술 용법을 말하는 거야. 문법적으로는. 알겠어? 자, 근데 선생님 수능 전 막 학력고사 시대 이때는 이런 것도 나왔어. 알겠어? 그래서 우리 말죽거리, 말죽거리 잔혹사 알아요? 권상우 나온 거 몰라? 백 년 전 노래 옥당으로 따라와 몰라요? 자, 거기 보면은 거기 영어 선생님이 이런단 말이야. 예의가 삐뚤어. 알아? 이거 이게 삐뚤의 용법을 외워야 되니까 예의가 삐뚤어, 예의가 없다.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막 두 문자로 외우고 그런단 말이야. 이제 그러니까 고리타분한 문법이다. 그걸 말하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가볍게. 어쨌든 요 이퀄의 관계가 그거를 이해하는 건 중요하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백십육 번 보면, 자, 이백십육 번은 우리 친구들이 해석할 때는 요게 중요해요. 해석할 때는 자, 여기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이제 해석할 때는. 됐어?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자, 여기도 여기는 이퀄의 관계야. 자, 모든 것 이거야. 모든 것. 근데 이렇게 어떤 모든 것, 이러이러한 모든 것 해야 되잖아. 자, you have to do. 너가 해야 되는 모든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너 해야 되는 모든 것은, 자, to vary your routine, routine a little. 자, 너의 일상을 살짝 바꾸는 것이다야. 그죠? 어, 그러니까 요거만 보이면 할 수 있어요, 해석은. 자, 근데 요게 중요한 게, 여기가 중요한 이유가 서술형으로 많이 나와. 서술형으로. 알지? 그러니까 요 문장 구조가 나오면 서술형으로. 특히 여기서, 여기는 가로쳐져 있지만 얘를 거의 빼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관용적인 표현이라 요 to부정사를 뺀단 말이야. 그러니까 특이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퀄의 관계 중에서도 특이하니까 학교 시험에서는 서술형으로 많이 나온다. 알지? 자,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는 건 뭐야? 다음 복습 시험에 이거 서술형으로 한번 써보라고 나온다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 한번 외워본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공부하다 보면 어? all인데 왜 is로 했어요? 너가 해야 되는 모든 것은 했는데 모든 것이니까 are 아니야? 자, 여기서 이제 옆에다 하나 간단하게 적어놔. 자, all은 사람을 나타낼 때도 있고 사물을 나타낼 때도 있어. 사람을 나타낼 때 모든 사람이 되는 거고 사물을 나타낼 때 모든 것이에요. 알죠? 자, 근데 이거는 사람을 나타낼 때는 복수 취급을 하고 사물을 나타낼 때는 단수 취급을 해. 그러니까 원칙은, 알지? 그러니까 좀 예외는 있겠지만 원칙은. 그래서 저기 is가 온 거다. 가볍게.
됐어요? 적었어? 어, 민창이는 다 적어야 돼. 알지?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자, 이백십칠 번부터, 아니, 이백십팔 번부터 세 개는 뭐야? 자, 이거죠. 온 거, ing 온 거, 그죠? 그리고 keep ing는 우리가 숙어처럼 외우잖아. keep ing 뭐야? 계속해서 뭐뭐 하다. 그지? 아니면 ing 하는 걸 유지하다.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부터 적고 볼게. 얘는 뭐야? 피피가 온 거네. 얘도 피피가 온 거예요. 자, 근데 요 앞에 있는 동사 봐봐. stay, remain. 자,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이형식 할 때 비동사랑 비슷한 뜻들이야. 그러면 얘도 뭐예요? be 피피 되는 거야. be 피피. 피피가 왔을 때는. 그지? 그러니까 be 피피니까 뭐야? 수동태, 수동태. 알겠지? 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참고로, 뭐, 참고로 keep ing 옆에다가 자기가 딱 지금 선생님이 적는 게 정리가 안 되면 적으세요. 자, keep ing 이거 뭐야? 계속해서 뭐뭐 하다야. 그죠? 계속해서 ing 하다. 자, keep 목적어 ing도 뭐예요? 목적어가 계속 뭐뭐하게 만들다야. 그죠? 유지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비슷한 거야. 목적어만 들어갔을 뿐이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keep 요거를 조심해야지. keep 목적어 뭐 있을 때? from ing는 이때는 또 뭐죠? 이때는 keep 뜻이죠. 어, 너 다 까먹었어? Keep A from ing. 이때는 keep이 뭐야? 이때는 keep이 stop의 개념이잖아요. 그지? 뭐 막다 개념, 막다. 그래서 이때는 뭐야? 해석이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 이런 뜻이죠. 그지? 그래서 저기 keep 자리에 stop도 들어갈 수 있고 막다라는 뜻은 다 들어가요. 뭐 prevent, prohibit, inhibit 막다라는 뜻은 다 들어갈 수 있다. 그거였잖아요. 그지? 구별이 안 되면 한번 적어 놓으세요. keep 옆에다. 이건 그냥 숙어 개념이지만 해석할 때 참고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음 페이지는 이제 뭔 거야?
어, 표시만 해놓을게. 표시만. 다음 페이지는 뭐예요? That절 온 거네. 그지? 큰 틀은 뭐야? 자, 내 포인트는, 내 요점은 주어가 동사라는 것 이다예요. 그지? 얘도 명사니까 이퀄의 관계 꼭 해석 잘해두라고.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이 번은 자, not A but B가 있지만 어쨌든 그건 빼고 어쨌든 뭐 온 거야? Whether절 온 거네요. Whether절. 그지? 그럼 여기도 뭐야? 자, 질문은, 의문은 우리가 살지 죽을지 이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퀄. 자, 이번엔 뭐 온 거예요? 자, 학생들 중, 학생들 사이에서 자, 뜨거운 주제는, 핫한 주제는 뭐다? 누가 다음 우리 담임 선생님이 될 것인지이다. 그죠? 이번엔 뭐 온 거예요? 의주 동 온 거잖아. 그죠? 어, 그지? 해석해보면서 이런 거 한 번씩 생각해주면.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 번도 뭐예요? 이퀄 관계로는 채우고. 자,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든, 그러니까 인생에서 가장 힘든 선택 중에 하나는 자, 어느 다리를 우리가 건너야 하는지 이다네. 그럼 얘도 뭐야? 어, which 우리 배웠던 거 복습해보면 which나 what은 뒤에 뭐 쓰이면, 뭐 오면 명사 오면 꾸며주듯이 해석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의주동 따져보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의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네. 그지? 어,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됐어요? 주의 잔다, 잔다. 조는 게 아니라 잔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고개도 흔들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여기 주격보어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들 숙어처럼 알아두자. 이거는 그냥 숙어. 여기다 동그라미 쳐놓고 숙어예요. 숙어. 알지? 자, 우리 앞에서 배운 거랑 비슷해. 앞에서 우리 it seems that, 그 다음에 it happened that 이거 숙어처럼 외우는 거라고 배웠었어. 알지? 자, 그거랑 관련된 파트예요. 자, 이건 똑같은 거야. 자, seem to 부정사 우리 친구들이 알아. 뭐뭐인 것 같다, 뭐뭐처럼 보이다. 자, 근데 appear 조심하라고 했죠? 자, appear는 단독으로 쓰이면 나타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disappear는 사라지다라고 했잖아. 그지? 근데 이렇게 appear to 부정사 아니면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는 it appears that 이렇게 하면은 뭐뭐인 것 같다, 뭐뭐처럼 보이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happen to, 그죠? 앞에 it happened that도 나왔잖아. 그냥 일어나다 발생하다가 아니라 우연히 뭐뭐하게 되다 뭐 이런 뜻. 그냥 숙어야, 숙어. 쉽게 말해서. 자, 그 다음에 이거 prove to 부정사, turn out to 부정사 이것도 숙어예요. prove, turn out 둘 다 증명되다잖아. 그죠? 그러니까 to 부정사로 드러나다, 판명되다 이런 숙어예요. 자, 그리고 이것도 뭐 이건, 이거는 이렇게 쓰라고까지 나오지 않지만 이제 해석할 때 자, come to부정사 앞에 come, get, grow 같은 걸 보면 뭐뭐하게 되다래. 그지? 예문 하나만 적어놓으면 자, he came to love her 이렇게 됐다고 해봐. 그죠? 자, 예를 들어서 그냥 he loved her 하면 뭐야? 그는 그녀를 사랑했다죠. 그죠? 근데 came to 이런 거 붙으면 뭐야? 그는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다. 이런 거예요. 그죠? 숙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근데 여기까지 적어놓고, 자, 우선 여기다가 똑같은 표현 하나만 적어놓으세요. 적혀있니? 어, 자, 적어, 적혀있는 사람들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자, 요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우리 앞에 거랑 연결하는 거야. It seems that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죠? It seems that 똑같은 표현. 자, 그럼 여기 뭐 해야 돼요? 민찬아, 여기 뭐 해야 돼? 똑같은 표현이 될래. 뭐 해야 돼? 민지한테 물어보지 마. 민지 몰라. 자, 이거 봐, 여기 봐봐. 우리는 배우는 것처럼 보인다예요. 그죠? 그럼 여기 그대로 that이야. 자, 이거 어디서 배웠냐면 우리 가주어 진주어 파트에서 배웠어요. 이게 가주어고 진주어라고 생각하면 돼. 알지? 숙어지만. 자, 그래서 요 we가 요로 오는 거야. 그래서 we, 그 다음에 요 to부정사 내용이 요로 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learn. 뒤에 건 똑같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적혀져 있는 친구들, 한번 들은 친구들은 조금 더 응용 한번 해보자고. 그냥 지금 듣는 거 머릿속으로 생각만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가 to learn으로 돼 있어. 근데 만약에 여기가 to have learned로 돼 있다고 쳐봐. To have pp. 기억나? 자, 우리 다음 시간에 시제할 건데 to have learned라고 돼 있으면 이 to have 피피는 뭐라는 거야? 이 시제보다 얘가 더 과거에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현재보다 과거는 뭐가 있죠? 과거랑 현재 완료. 그지? 그러면 여기가 to have learned면 여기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learned나 have learned로 표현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자, 학교 시험에서 요, 이렇게 간단한 거는 안 나오겠지. 그지? 근데 이런 시제까지 연결되면 이런 게 나올 수 있다. 알지? 서술형으로 좀 바꾸는 거 나올 수 있어. 지금 한 거 이해돼요? 어, 그거만 이해하면 돼. 자, 밑에 한 번 더. 자, 밑에도 하나만 더 적어놔. 자, 요거 이백삼십일 번도. <clears throat> 자, 우리는 우연히 that 이하라는 걸 발견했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죠? 해석을 위에 거 적용하면. 자, 그러면 얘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It. 자, 얘는 여기 과거니까 뭐로 해야 돼? Happened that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도 똑같이 요 we가 여기로 오면 돼. We. 그지? 그 다음에 또 Discover. 근데 얘는 여기가 원래 과거니까 여기 뭐 쳐줘야 돼요? Discovered 하고 돼야 되겠지? 어, 이런 건 실수하지 말고. 자, 근데 이것도 한번 물어볼게. 자, 이것도 듣고만. 자, 여기가 만약에 to discover가 아니라 to have discovered 라고 돼 있다고 쳐봐. 그러면 to have 피피라고 썼던 건 얘보다 얘가 더 과거를 나타내는 거잖아. 그럼 과거보다 과거는 뭐 있어요? 과거보다 과거. 뭐라고 부르지? 과거 완료 또는 뭐 대과거 이렇게 부르는 거죠. had 피피. 그지? 그러면 to have 피피면 여기가 뭐로 바뀌어야 돼? had discovered 이렇게 바뀌는 거겠죠. 그지? 어, 그거는 이제 다음 시제에 가서 다시 한번 체크할 거니까 적어만 놓으세요. 민찬이 적어놨어?
네.
어. 적어놨어? 했어요? 자, 원래는 쭉 진행하려고 그랬는데 다 눈깔이 다 동태 눈깔들이라 십 분 쉴 테니까 십 분 동안 자.